아, 이분은 또 이 다른 분의 그 할아버지 묘인데, 지금 이 묘 같은 데 이거 한번 봐보세요. 여기. 여기 지금 잔디가 이쪽은 다 죽었죠, 이렇게 이 부분은. 근데 이 앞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렇게 잔디가 이렇게 나 있어요, 이렇게 나와 있는데, 이 지금 분명히 이 부분 쪽으로 이렇게 수맥이 분명히 난 흐른다고 이렇게 보는데, 한번 엘러드로 이걸 한번 수맥이 흐르는가 안 흐르는가 한번 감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부분에서 이렇게 적, 이렇게 적질하죠, 수맥이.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수맥이 흐른다는 것은 이쪽에서 흐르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이쪽에서 이렇게, 약간 반대에서 이렇게, 이렇게 가면 여기 수맥이 흐르죠, 이렇게. 그러니까 이쪽에 민둥산처럼 이렇게 지금 잔디가 다 이렇게 죽어 있는 상태입니다. 그럼 이제 앞으로 여기 이쪽으로 이렇게 와가지고 이, 이쪽으로 보면 여기 이쪽 여기 보시죠, 여기. 여기도 아예 지금 잔디가 없고 그냥 이렇게 흙, 흙으로 이렇게, 이렇게 돼 있습니다, 이렇게. 그러니까 이쪽에 지금 고인이 이렇게 누워 있는 부분은 지금 머리에서 가슴 부분까지, 가슴 부분까지 이렇게 지금 수맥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걸 다시 또 땅을 양쪽을 파가지고 글씨를 써가지고 한번 묻어가지고 한번 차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. 아, 이 뭐 지금 잔디가 다 죽어 있는 부분에 양쪽에 한번 땅을 파가지고 한번 묻어보겠습니다. 자, 이쪽에 한쪽은 묻고요. 또 다른 한쪽. <clears throat> 자, 이거 묻었습니다. 이제 묻었는데 다시 이제 엘러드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쪽 뒷부분에가 지금 잔, 잔디가 다 죽어가지고 수맥이 흐렀는데 제가 지금 차단을 했습니다. 저기 저 수건 지금 놓여있는 부분에 거기 이제 파가지고 제 글씨를 이제 거기다 묻었습니다. 묻었으니까 수맥이 차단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그냥 통과하죠. 엘러드 접질 안 하고. 만약 여기가 접혔다 하면 수맥이 흐를 건데 접히지 않았으니까 아마 수맥이 여기는 차단됐습니다. 그러면 이제 반대 방향. 자, 반대 방향도 이쪽에 이제 이쪽에 땅을 파가지고 제 글씨를 이렇게 묻었습니다. 묻었으니까 이제 이쪽도 한번 수맥이 흐르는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차단됐죠, 여기도? 이제 이, 이 묘도 지금 다 차단이 됐습니다. 차단이 됐는데, 지금 저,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잔디가 아예 뿌리채 다 죽어 있어요, 지금. 죽어 있어가지고, 만약 이제 잔디를 새로 여기다가 깔면, 그때 이제 계속 이렇게 잔디가 무성하게 이렇게 자랄 겁니다. 수맥이 이제 차단됐으니까. 그리고 이제 자식들도 잘 되고, 아마 이, 이 고인분도 편안하게 아마 여기를 지낼 겁니다. 이상입니다.